이어지는 킹달러, 이 기업들 웃고 있더라. 자, 꿈틀하는 킹달러의 이 기업 주주들 이제 좀 미소 짓냐. 자, 봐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거 현대기아차 얘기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증권가에서 현대기아 좋다 그러면서 나왔다니까. 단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런 기사가 나왔다고요. 현대기아가 원화값 약세에 따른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현대기아가 좋아요. 지금 조금 이제 주춤하고 있지만 지금이 되게 좋아요 그러더니 며칠 만에 목표 주가를 하향시켜버린 거라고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뜨악하는 거죠. 그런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지금 얘기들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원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는 거죠. 일단은 달러가 올라가고 있어요. 달러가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나라가 지금 원화가 약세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결론적으로 보면 달러가 자체적으로 강세를 가는 것도 있고 엔화의 영향도 받을 거고, 지금 이제 이시바 총리가 힘을 못 쓰죠. 지금 총리에서 잘못하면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의 정국 불안 그러면서 일본의 엔화가 약세로 가는 측면도 있고요. 그래갖고 우리도 같이 가는 측면도 있고, 그리고 달러가 강으로 가는 측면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수출이 지금 잘 안 되고 GDP 쇼크 나왔고, 거기다가 외국인 매도세가 계속 나와가지고 달러가 또 강으로 가는 측면도 있고, 여러 가지의 측면들이 복합적으로 달러가 강을 만드는 이런 요소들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국에서도 살살살살살살살살 개입에 들어오려고 하고 있다라는 측면인 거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달러가 두 가지를 봐야 돼요. 달러가 계속 갈 수 있느냐, 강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이걸 봐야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거기에 맞게 투자는 단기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 거냐, 요렇게 보는 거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달러가 1280원까지 내려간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1310원까지 내려갔었잖아요. 원화가 강세로 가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언제 이렇게 올랐냐는 거예요. 1400원에 육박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강달러 수혜주들이 다시 기대주로 거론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점이고 이미 거론이 되고 있어요.
킹달러, 강달러를 넘어서 킹달러 수혜로 이들 기업의 4분기 실적을 기대해 볼 만하다. 이런 낙관적인 전망이 나올 수 있다 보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자라는 거죠. 일단 증권가에서는 이렇게 현대차와 기아의 4분기 실적에 주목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목표가를 내려버립니다. 기이한 현상이에요. 왜 그래요? 그냥 이건 원론적으로 보시면 현대차하고 기아는 수입 대비 수출 비중이 높죠. 우리나라에서 파는 것보다 외국에서 팔아서 이득 내는 게 높죠. 그러니까 원화가 약세로 가면 긍정적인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예컨대 이런 겁니다. 자동차 한 대 1310원에 팔던 거 4분기엔 1390원에 팔게 되면 대당 80원을 똑같이 팔았는데 이득이 생겨요. 그럼 그거 전부 다 이득으로 갑니다. 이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수출주들이 이득을 보는 구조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대표적인 수출주로 꼽히는 몇몇 종목들이, 업종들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건데요. 자동차 관련주가 수혜를 볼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이제 달러 수혜주, 달러 피해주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투자할 때도 좋고 시황 보실 때도 좋아요. 예, 그리고 외국인 움직임이 왜 그렇게 되는지도 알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수출주들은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지잖아요. 일정 부분의 가격 경쟁력이 생기면서 판매량이 늘어나는 효과도 있고요. 반대로 이제 달러가 올라가게 되면은 수출주들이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아지는 거죠. 수출주들은 뭐냐? 가격이 높아진 만큼이에요. 예, 높아진 만큼 가격 경쟁력이 이제 둔화되는 거죠. 둔화되면서 판매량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소비자 입장에서 우리는 파는 걸 똑같이 파는 건데 저 사람 입장에서는 요거 1310원 주고 사던 거 1380원 주고 사야 되는 거니까 이거 좀 물량을 줄여야 되는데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행하실 때 생각하면 돼요. 얼마 전에 일본 여행할 때 싸게 갔다 오셨던 분들이 다시 가려고 하는데 일본 여행이 조금 엔이 변동이 생겨가지고 돈이 더 들어가는 것 같아. 그러면 야, 갈까 말까 하고 쓰던 거 덜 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냥 올라가서 이득이 생기는 게 아니라 임계치에 되면은 얘네들도 가격 조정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도 인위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달러가 올라가면은 좋은 애들은 뭐예요? 수출주. 구체적으로는 OEM 애들, 영원무역, 한세실업 이런 종목군들이 나오게 되고요. 달러가 주춤하면 항공, 식음료, 철강 관련 종목들이 대표적으로 갑니다. 항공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달러로 리스 대금을 지급합니다. 가령 100달러 리스 요금이면은 1290원이랑 1350원은 6,000원의 이익이 생기는 거죠. 당연히 이익이 높아지는 구조고요. 항공료도 달러로 구매합니다. 당연히 저렴해지고요. 그리고 최근에 유가가 내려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상쇄가 되는 거예요. 조금 유가가 내려가는 부분은 항공료에 대해서 이제 사용하는 금액이 있으니까 항공주가 그래서 올라가는 거. 그리고 유가랑 달러가 같이 내려가는 국면이다. 예를 들어서 그런 일들이 많진 않지만 그렇게 된다. 그러면 항공주를 보셔야 되는 거죠. 빨리빨리 이런 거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음료와 철강업체들은 해외에서 원자재를 수입하는 과정에서 원화 강세로 제조원가 부담이 완화되죠. 수혜를 얻게 됩니다. 여행주도 원달러 환율이 낮아지면 해외여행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익이 좋아지죠. 한마디로 달러로 사와서 가공해서 판매하는 기업들은 달러 가격이 내려간 것, 그러니까 원화가 강해진 거니까 이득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선후 관계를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달러가 강세로 갔을 때, 달러가 약세로 갔을 때, 요런 구조들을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투자하실 때 방법을 좀 찾아보시는 게 상당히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